자, 형님들 안녕하세요, 환자입니다. 자, 오늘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킨 이유가요, 자동차 리뷰를 한번 오랜만에 한번 해보려고 갖고 왔는데, 오늘 제 차가 아닌 BMW인데 그 BMW 중에서도 가장 식상하고 흔한 그런 5 시리즈 520d. 명팔이 뭐냐?
아니야, 이거 550D 아니야.
뭐냐? 딱 봐도 520d 같은데?
아, 이거 550D야, 550D.
이게 550D야?
어.
그 550D라고 해도 5 시리즈 그 520D랑 똑같은 급이지 아니겠어.
똑같이 생겼어.
아무튼 오늘은 이 녀석을 한번 저와 함께 샅샅이 뒤져볼 건데, 솔직히 볼 거 없어요. 국민 이제 이 강남의 소나타라고 하는 5 시리즈이기 때문에 어딜 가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laughs> 이 뭔 개소리야!
이거 뭐 개소리야? 어? 이거 뭐 개소리야 이거? 어?
<laughs> 자, 오늘의 차주 550D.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오늘 차주가 550D야?
<laughs> 잠깐만.
뭔 개소리냐고. 이게 뭐, 이게 안녕하십니까 구독자분들, 백마탄TV 구독자분들 안녕하십니까. BMW를 너무 까길래 제가 나왔습니다. <laughs>
이거는 형님들 흔해요. 그리고 520D를 갖다 놔도 똑같고 550D를 갖다 놔도 530D를 갖다 놔도 똑같기 때문에 그냥 살짝만 이게 맛만 보고서는 가는 시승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가격은 둘 다 똑같아요. 1억 3천, 1억 3천입니다. 하지만 가족을 위한 패밀리카, 어떤 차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지금 잠깐 내가 즐기려고 오픈카 포르쉐를 타겠습니까? 페라리 짜투? 아, 아니죠.
요즘은 욜로의 시대예요.
아,
누가 520D 그 문짝 4개 있는 걸 탑니까?
패밀리 패밀리 패밀리.
<laughs> 자기를 자신을 위한 자신의.
가족을 위한 차, 가족을 위한 차지.
그래서 오늘 같이 뻥태기 형님 차는 제가 리뷰하고 제 차는 뻥태기 형님이 리뷰를 한번 해볼 건데, 왠지 진흙탕 싸움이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진흙탕이라뇨? 꾸정물이 꾸정물. <laughs> 백마탄TV, 뻥태기TV 한번 열심히 한번 붙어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Let's get it! 자, 형님들 드디어 550D BMW 5 시리즈의 끝판왕 550D를 한번 보러 가보기 전에 뻥태기 형의 550D는 좀 튜닝이 조금 약간 돼 있기 때문에 마력이나 이런 외관이나 이런 데서 봤을 때 일반 550D랑 다를 수 있다는 점 참조해 주시고요. 그러면은 550D 한번 보러 갈까요? 자, 5 시리즈의 이제 전면부터 보면요, 특별하게 다른 건 없어요. M 패키지가 들어간 550D인데 520D나 다른 이제 550D 아래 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차별점이 있는데, 그 kidney 그릴과 안개등에 있는 이 부분이 세륨? 세늄? 뭐 이런 소재로 돼 있어가지고서 이거 하나와 안개등이 있고 없고 차이로 550D를 차별할 수 있는데, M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워낙 흔하기 때문에 외관으로 봤을 때 550D냐 520D냐 이런 거는 차별하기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전면에서 볼 수 있는 거는 라이트하고 뭐 범퍼나 뭐 kidney 그릴 정도인데 520D와 똑같다는 점. 이제 옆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바디 라인은 5 시리즈와 동일하기 때문에 딱히 할 말이 없어요. 그렇기는 이제 휠 휠에서 이제 브레이크와 좀 차이점이 있는데 한번 볼게요. 550D의 기본 휠 모양은 이렇게 생겼는데 솔직히 말해서 뭐 400마력대의 고성능 모델의 휠이라고 하기에는 살짝 빈약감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차별점을 두기 위해서 550D만의 휠을 만들어놨고, 원래 이제 4P 브레이크가 들어가는데 이 녀석은 6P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어마무시한 그 제동력을 자랑하면서 그래서 그런지 뻥태기 형이 그렇게 밟아드시는 건가? 550D와 520D 차이점은 그냥 휠 하나면은 뭐 끝날 것 같아요. 이제 후면으로 갈게요. 자, 형님들, 제가 이렇게 서 있어요. 딱 봤을 때 이거 BMW 5 시리즈야. 근데 520D야 530D야 550D야 모르죠. 그럼 5 시리즈인 거예요. 그냥 아무리 550D고 1억이 넘는 차더라도 M5, 뭐 550D 이런 차들은 어쩔 수 없는 기본 플랫폼이 520D의 그 플랫폼이기 때문에 이 엠블럼을 봐도 솔직히 나는 이 엠블럼도 의심이 가. 이 뻥태기 형 차가 550D라고 말씀은 하시지만 엔진룸 열어보지 않는 이상은 이 엠블럼으로 이제 판단을 해야 되는데 이게 어디 봐서 550D냐? 그냥 하단에 이제 머플러 팁 같은 경우에는 M 퍼포먼스로 뻥태기 형님이 또 살짝 이쁘게 튜닝을 해놨고, 전체적인 외관으로 때 솔직히 말해봐 명팔아, 어때 보여?
5 시리즈.
가장 중요한 거는 550D나 M5 같은 경우에는 아빠들을 위한 차로 가족들을 위한 그런 차기 때문에 솔직히 말해서 이 스포츠성 떨어진다는 것도 아니고 중간에서 패밀리카이면서 스포츠성까지 같이 고루고루 있는 그런 패밀리카의 그 고성능 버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그러면 실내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50D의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솔직히 말해서 520D와 큰 차별점은 없지만 처음 딱 문을 열었을 때 사이드 스텝 M550D 문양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실내에서 카본, 이거에 뭐 리얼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카본이 이렇게 있고, 전체적인 느낌은 520D랑 비슷해요. 그러나 이제 스포츠 핸들이 들어갔는데 이것도 520D에서 M팩 넣으면 이게 들어가거든요. 야, 이거 뭐라고 해야 되냐, 이거 리뷰할 게 없는데? 그냥 520D야 550D나 똑같은 것 같아. <laughs> 그래봤자 이제 계기판에 M550D라는 그런 문양이 들어가 있긴 한데 이것도 역시 뭘로 가능하다?
코딩.
코딩이 있기 때문에 520D 타시는 분들도 이거 바꾸실 수 있습니다, 형님. 실내에서는 크게 딱히 뭐 볼 게 없어요. 이런 느낌도 520D랑 저는 똑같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전체적인 느낌은 신형이기 때문에 미래지향적이고 기존 520D를 좀 오래 봐왔던 분들이라면 550D나 520D나 똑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뒷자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실내는요. <laughs>
<laughs> 아, 깜짝이야.
자, 실내는요 기존 중형 세단이랑 똑같습니다. 대형도 아니고 뭐 넓은 것도 아니고 좁은 것도 아니고 땅하고요. 자, 뻥태기 형이 이렇게 가정에 정말 충실하신 형님입니다. 아버지입니다. 아이들을 위한 이런 튜닝, 이거 신형은 아니지만 튜닝으로 이렇게 모니터도 달아놓으셨고요. 애들 신발도 이렇게 있네요. 여기 550D 스피커는요 뭐냐, 보월스 처음 보는 이제 스피커가 달려있네요. <laughs> 그리고 야, 이거 솔직히 와서 외관 실내로 봤을 때는 그냥 BMW 5 시리즈인데 밟아보면은 확실히 체감이 될 거 아니에요. 뭐 마력이랑 토크발이 있기 때문에 한번 운전을 해보면서 이 녀석이 어떤 녀석인지 한번 알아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BMW M550D를 이제 운전대를 잡았는데요. 와, 근데 그냥 일반적인 BMW 5 시리즈의 핸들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좀 더 도톰하면서 그립감이 되게 좋은 느낌이 있는데, 제가 이전에 520D를 한번 이제 타봤을 때 이런 그립감은 아니었는데, 일단은 운전대에 딱 앉아서 이걸 잡았을 때 그 느낌이 되게 좋은데요, 느낌? 자, 이제 한번 밟아보도록 해야 되는데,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400마력에 한 70토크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뻥태기 형이 이제 소소한 튜닝을 통해서 조금 높여놓긴 했지만 그래도 한 400마력대 어떤지 한번 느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번 밟아볼게요. 일단은 스포츠 모드, 컴포트 모드, 에코 모드 이렇게 있는데요. 스포츠 모드에다 놓고 한번 밟았을 때 400마력대에 한 70토크 어떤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명팔아 꽉 잡아!
우와, 우와,
우와, 야, 이게 뭐야?
와, 장난 아니다.
자, 기다려봐.
와, 뭐 미사일이야?
자, 여기는 차가 다니지 않는 곳이기 때문에 한 번 더 밟아볼게요.
와, 빨려 들어가.
와, 뭐야 이게. 와, 미쳤다 이거.
와.
초반에는요 어쩔 수 없어요. 그 텀이 초반에 엑셀을 딱 밟았을 때 1, 2 있다가 뭔가 쭉 빨려 들어가는 듯한 그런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걸? 전기차 같은 느낌이 있는데, 와, 이거 느낌 되게 묘하다. 와, 주행에서 일반적인 주행에서 민첩함 같은 경우도 와, 야, 디젤 같지가 않아. 그리고 이게 운전대에서 뭔가 그 내가 이게 디젤임을 알려주는 잔 진동이나 그 엔진을 쥐어짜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그 맛이 없고 그냥 조금 밟아도 후훅 튀어나가는 그런 느낌을 전달해주고 있거든요, 운전자한테. 와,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와, 미쳤다 이거.
와, <laughs> 씨, 미쳤어.
와, 브레이크도 와, 끝내준다.
와, 와, 차 진짜 재밌다.
아니 형님들, 6기통 디젤 엔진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그 엔진 필링이나 이런 것들이 디젤 같지가 않고 뭔가 가솔린, 넉넉한 한 8기통 가솔린을 운전하는 듯한 느낌을 들고 있는데, 와, 제가 4기통만 운전해서 그런지 이게 이렇게 재밌는 차였어? 와. 아, 근데 이제 paddle shift를 사용할 때 뭔가 좀 이질감이 조금 있긴 한데, 와, 엑셀 밟았을 때 끝내준다.
진짜 탈맛 나겠다.
와, 이래서 뻥태기 형이 맨날 막 200씩 밟고 다니는구나. <laughs> 야, 대박이다. 야, 이게 400마력 되면은 웬만한 M이나 AMG 이런 건 거의 다 따는 거 아니야? 거기다가 디젤의 빠릿한 토크감은 토크가 70이래요. 70. 이 70 토크가 주는, 와, <laughs> 이게 개재밌다 이거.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점, 디젤 엔진이기 때문에 아무리 밟아도 이게 기름 게이지가 달지가 않아요. 와, 이거 되게 놀라운데? 그리고 코너도 이렇게 들어갈 때 뭔가 막 쏠리는 그런 느낌도 전혀 없고, 이게 내가 원하는 대로 딱딱 가지고 딱딱 내가 원하는 포인트에서 딱 멈춰주니까 이 차를 믿고서는 내가 밟을 수 있다, 이거 괜찮은데? 좀 더 몰아붙여도 되겠다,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나 지금 너무 흥분했어. 야, 이거는 <laughs> 주행 성능에서는 포르쉐 이겼다. 공도에서 이런 550D 이런 머신 만나면요 피하십시오. 나도 이제 이 차 피할 것 같아. 코너, 브레이크 성능, 가속 이 면에서는 GTS보다 훨씬 압도적입니다. 운동 성능에선 깝치면 안 되겠는데요, 이거 진짜. 자, 형님들, 이렇게 550D를 한번 타봤는데요. 제가 이렇게 주차 포지션을 이렇게 해놨어요. 왠지 알아요? 550D가 이겼어요. 뭔가 외관에서 보여지는 모습은 520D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는데 딱 운전석 앉자마자 엑셀을 밟아봤는데, 아, 이거는 박스터 GTS, 야, 이거 911을 가져와도 400마력대 70토크. 자, 아무리 튜닝을 했어더라도 이 정도 느낌은 와, 저 되게 처음 느껴보는 느낌이었어요. 그렇지 않았어, 명팔아?
완전 진짜 진짜 빨려 들어가는 기분.
그 전기차처럼 처음에 엑셀 딱 밟으면은 왜 안 나가지 했는데 왕 하면서 막 뭔가 그 전기차처럼 쪽 빼먹는 그런 느낌이 너무 좋았고, 아, 성능 면에서는 솔직히 얘가 더 운동 성능 면에서는 얘가 훨씬 좋다.
와,
아무리 포르쉐가 코너링이 좋다고 해도 그래도 BMW고 M이 들어간 건데, 그 때문에 형님 죄송해요. 사과드리겠습니다. 아, 사과드리겠습니다.
차 대, 차 대. 차 따먹게 한번 해.
아, 야, 차 따먹게 하면은 GTS가 무조건 져요, 진짜.
차 따먹게 한번 해.
형 진짜.
참고로 내가 포르쉐랑 달려본 차가 터보 S를 한번 달려봤지.
와, 터보 S. 근데 누가 이겼어요? <laughs> 아, 조금
조금 차이나게 졌어.
아,
차이나도 터보 S랑 형이 맞먹을
그 다음에
그치.
정도면은 와, GTR.
GTR R35. R35 튜닝 조그만 차는 이겼어.
형 근데 이거 그럼 튜닝 조그만 차가 아닌데? <laughs> 어? 400마력대면은 이것도 분명히 계산하시는 분 있을 거야.
조금 했어, 조금.
우리 400마력대가 순정이니까 조금 튜닝했는데 누굴 이겼어. 그러면은 사이즈 나옵니다, 형님.
아, 그냥 얘기해도 되는데 왜 490마력에 지금 토크 90이에요?
오,
와, 진짜 람보급인데 거의?
와, 씨 미쳤어.
우리가 그 고성능 모델을 한번 타본 건데, 와, 진짜 운동성능 최고. 외관은 520D지만 성능은 550D, M550D 이렇게 결론 지을 수 있고, 뭐 자유로나 이런 데서 이제 550D 이 차가 보인다면은 피하십시오, 형님들. 저는 피할 겁니다. <laughs> 이거는 못 이겨. 야, 너무 재밌어 진짜. 자, 오늘도 영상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형님도 백마탄환자TV 이제 구독자분들의 인사 한 번만.
안녕하세요, 형님들. 안녕하세요, 동생들.
520D 차주 뻥태기TV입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좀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항상 백마탄TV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네.
그리고 이제 뻥태기TV 형님이 리뷰한 박스터 GTS는 뻥태기TV 이제 해서 알아서 찾아가서 보시면 되고요. 자, 오늘도 영상 이렇게 봐주셔서
나는 유튜버 중에 JM이 제일 좋아.
<laughs> 저는 우파 우하.
들어갔대요.
<laughs> 자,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녕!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지만 잠깐 젊음을 느끼면서 정말 좀 젊은 나이에 좀 재미있는 차를 타고 싶으시면은 718 박스터 추천합니다. 네.